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일반기계기사, 건설기계설비기사 네 번째 시간입니다. 굽힘 두 번째 시간과 스프링 그리고 사인 법칙에 대해서 어, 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 교재 다운로드 받, 받으시는 방법 이제 다 아시죠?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오늘 네 번째 시간 굽힘 두 번째와 스프링 그리고 사인 법칙입니다. 자, 사인 법칙 같은 경우에는 어, 개념만 알려드리고 기출문제 하나만 풀어보시면 충분히 어떤 법칙인지 굉장히 쉬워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비중을 좀 작게 두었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강의에서는 비틀림, 축, 축동력 이렇게 하고 여섯 번째 강의 때 피씨알 하면서 재료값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저번 시간에 굽힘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좀 문제를 풀어야 해서 어, 알려드렸는데 여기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뭐 네이버 백과 가면은 뭐 인자응력, 압축응력 생긴다, 이것이 굽힘응력이라고 되어 있는데, 쉽게 말하자면은 어, 이러한 파이프가 자, 이러한 파이프가 두 힘에 의해서 이렇게 굽혀지죠. 음, 그래서 완벽한 폴더 이렇게 써있는데 요것이 바로 굽힘 응력입니다. 응력입니다. 자, 굽힘 응력 하면은 공식이 시그마 이퀄 Z분지 M입니다. 자, 이 Z라는 것이 단면 계수고요. M이라는 것이 모멘트죠. 자, 그래서 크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정사각형, 두 번째로는 직각사각형, 세 번째로는 원통형입니다. 자, 요것은 그 단면 계수가 어, 아닌 우리 아이엔테도 해당되는 거죠.
어, 관성 모멘트죠.
자, Z. 그래서 일단 먼저 극단, 어, 단면 계수부터 정의를 한번 해보면 정사각형일 때는 육분의 B의 삼 제곱입니다. 자, 여기서 B라고 하는 것은요, 여기 사이즈를, 그러니까 폭이죠. 폭을 B라고 합니다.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이 높이도 B에 해당되겠죠. 두 번째, Z 두 번째는 직사각형입니다. 육분의 비에이치 삼, 어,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돼서 여기가 B고 요 높이가 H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원으로 되어 있을 때 이 Z 세 번째라는 것은 좀 잘 보이게 색깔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Z 세 번째라는 것은 삼십이분의 파이 D 삼승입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다 정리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나온 김에 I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 직사각형일 때 그리고 원형일 때. 직사각형은 일단 십이 분의 비에이치 삼 승입니다. 자, 원형일 때는요, 어, 육십사 분의 파이 디 사 승입니다. 그래서 I일 때도 같이 정리해 주시면, 어, 딱 되겠습니다. 일단 굽힘 응력에서는 Z분지 M이고, 이 모멘트는, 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빔 공식 있죠? 그 빔 공식에 따라서 모멘트가 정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해 안 가셨더라고, 이해 안 가시더라도 어차피 기출문제 풀어보시면, 어, 이해 갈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굽힘 응력을 구해봐라. 아, 굽힘 응력은 나와 있네요. 정사각형일 때 단면의 길이를 구해라. 따라서 시그마 이퀄 Z분지 M이고, 음, Z라는 것이 육분의 B의 삼 승, M, 음, 여기 M은 여기 주어져 있네요. 그래서 팔 곱하기 십의 삼 승입니다. 여기에 육십 곱하기 십의 육 승 파스칼이네요. 따라서 요거 그대로 계산기 넣어주시면요, 미지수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나오, 나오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십팔 년도 일 회차에 나왔던 문제고, 어, 요것은 외팔보가 있습니다. 어, 길이는 일 미터고, 음, 폭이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하중을 받고 있겠죠? 근데 P값은 아직 안 주어졌네요. 자, 하중을 어떻게 변화하는가. 그래서 서로 바꾸었다면이란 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첫 번째로, 음, P값을 구해줘야 합니다. 자, 시그마 이퀄 Z분지 M이고, 우리 램 몬스터의 입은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왔던 거, 거기서 두 번째, 어, 맨 첫 번째에 나왔던 것이 P 곱하기 L이죠. 그래서 피엘, 어, 사각형이기 때문에 육분의 비에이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각각 요거가 영 점 영, 영 점 일이 미터, 요것은 영 점 영오 미터네요. 자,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영 점 일이 곱하기 영 점 영오의 제곱, 그리고 P값을 모르고 L값은 일이기 때문에 곱하기 일 해주게 되면요, 굽힘 응력이 오백 곱하기 십의 육 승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미지수 하나밖에 안 남게 되니까 P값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 P값을 구했다고 가정을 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자, 어떻게 비교하냐면은 시그마 이퀄 육분의 영 점 영오 곱하기 영 점 일이의 제곱 분의 어, P값을 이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이 P값을 그대로 여기 넣어주시고 일 해 주시면은 어떤 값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세 번째로 우리 오백 메가파스칼 분의 요 안에 넣어줘야겠죠. 이 새로운 시그마를 여기다 대입해주게 되면요, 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요, 정답은 이 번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해, 어, 이해 안 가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자, 복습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성 모멘트라니까 I 구하라는 거죠. 자, 원형입니다. I는 육십사분의 파이 D 사승이죠. 따라서 육십사분의 파이 곱하기 팔십 밀리미터 그거의 네 제곱. 어차피 단위 똑같은 거 물어봤기 때문에 어, 계산해 주시게 되면요, 이 곱하기 십의 오 승, 정답은 삼 번이 나오겠습니다. 십칠 년도 사 회차 문제네요. 자, 중공원통 돼 있고 바깥지름, 안지름 나와 있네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오십 센티미터, 이 안쪽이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중공축이기 때문에 시그마 이퀄 A분의 P인데 사 피에다가 파이 곱하기 어, 디 원 마이너스 디 투의 제곱 요거죠. 그래서 대입을 해보면은 곱하기 오백 곱하기 십의 삼 승, 그리고 오십 제곱 마이너스 사십 제곱 해주게 되면요, 정답은 이 번 가까이 나오겠죠? 칠, 칠 어쩌고저쩌고 나올 겁니다. 자, 여기까지 풀어봤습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부정정보네요. 음, 요거는 정답을 먼저 확인해보고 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절대 안 주어지니까 머릿속에 저장하세요. 자, 요거는 부정정보입니다. 보의 단면이 십 센티미터라니까 어, 여기가 원형인가 봅니다. D equal 영 점 일 미터네요. 자, 그리고 P 값이 이천구십사 뉴턴이 나오네요. 자, 시그마 이퀄 팔 곱하기 십의 육 승 파스칼이고 제분지 M인데 우리 M 어, 부정정보에서 집중하중 거기에 모멘트 구하는 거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따라서 십육분의 삼 피엘 원형이기 때문에 삼십이분의 파이 D 삼 승. 자, 그럼 각각 대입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냥 이 위에다 덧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 영 점, 어, 영 점, 음, 좀 두껍게 해서 영 점 일의 세제곱, 그리고 P값이 이천구십사 여기 있는 거 곱하기 자, L 값을 모르죠. 그래서 L 음, 이게 파이니까 음, 이대로, 이대로, 어, 계산기에 대입해 주게 되면요, 정답 나오겠죠. 따라서 우리 L 값은 어, 이가 나온다. 이 미터. 그 다음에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반드시, 어, 외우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십구 년도 이 회차 문제. 음, 요것도, 아, 요거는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구 년도 일 회차 문제입니다. 음, 이것도 문제 답부터 먼저 보고, 보고 할까요? 자, 요거 단순 지지보 그리고 사각형이네요. 굽힘 응력 구해라. 그래서 제분지 M, 그래서 육분의 비에이치 제곱에다가 모멘트가 서로 다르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하는 것처럼 이 수준까지 와야 됩니다. 음, 이건 외팔 보고 이게 이제 단순 보니까 실제로는 전 이렇게는 안 합니다. 이렇게 다 그리진 않아요. 대충 그립니다. 자, 어디에 해당되나? 집중하중이기 때문에 아, 여기에 해당되는 거구나. 그러면 일, 이, 사구나. 그래서 여기다가 적어보면은 사분의 피엘. 음, 여기 이렇게 적어줍니다. 자, 약분이 되죠? 이, 삼. 내항의 곱은 외항의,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해서 이비에이치 제곱에 삼피엔. 요거랑 똑같은 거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여기서 W로 나와 있는데 이 W가 하중을 뜻합니다. 따라서 음, W도 되고요. 어, P도 되고요. 그러니까 번갈아서 쓸 수 있는 거죠. 아무튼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십구 년도 일 회차 문제고요. 어, 외팔 보네요. 자, 그리고 균일 분포하중 처짐 한번 구해봐라 돼 있어요. 처짐 램 몬스터의 입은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분포하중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삼, 팔이죠. 따라서 팔, 이, 아이분의 P, 아, 이거 오메가리겠네요. 오메가 L 사 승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음, 삼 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음, 이 정도 수준까지 아니면 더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다 안 그려도, 어, 이렇게 해서 아, 이게 나오는구나 정도까지 아시면은 충분히 시간 단축도 엄청 되고요. 문제에 대한 자신감도 반드시 생길 겁니다. 자, 다음 문제는, 어, 정답부터 확인해 볼게요. 십구 년도 일 회차 그리고 십칠 년도 사 회차에 나왔던 문제네요.
자, 먼저 오 번부터 보게 되면은, 음, 뭔가 말이 많죠. 일단 외팔보라는 뜻이고요. 외팔보. 자, 길이가 삼백사십 밀리미터, 폭이 육십 밀리미터. 자, 그리고 집중하중이 여기 가, 가고 있다. 삼 킬로뉴턴이. 근데 자유단에서 어, 이쯤이겠죠? 그래서 이백, 이백오십 밀리미터가 되는 지점에서 두께 H. 자, 이렇게 하면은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어, 두께 그냥 H를 구하라는 거죠. 여기가 어떻게 되겠냐. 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어, 그냥 시그마 이퀄 여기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풀면 돼요. 육십오 곱하기 십의 육 승이네요. 그게, 어, Z니까 Z는 육분의 비에이치제곱에다가 M값 P 곱하기 L이겠죠. 그래서 각각 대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P에다가, 음, 색깔 좀 바꿔서 다른 걸로 넣어볼게요. P에다가 삼 곱하기 십의 삼 승 넣어주시고 이 L에다가는 어, 여기에 이백오십을 넣어주시면 되죠. 그래서, 어, 똑같이 물어봤으니까 그냥 이백오십 넣어주셔도 될 것 같고, B, 음, B 값은 육십이고요. H 값은, 어, 그냥 H 값입니다. 그래서 요거 그대로 계산기에 넣어주시면, 어, 미지수가 H 하나이기 때문에, 음, 정답은 이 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마지막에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십이 번. 자, 처짐량 물어봤어요. 외팔보고요. 자, 외팔보에서 집중하중이고 처짐량을 물어봤기 때문에 우리 랩몬스터의 입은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림 그대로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집중하중이기 때문에 여기죠. 그래서 삼이죠. 그 다음은 팔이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어, 삼 이아이분의 피엘, 여긴 삼 승이고 요거는 분포하중이고 팔 이아이분의 오메가 엘 사 승이죠. 꼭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스프링입니다. 자, 스프링 하면은 뭐가 생각나야 돼요? 용수철이죠. 자, 용수철 하면은 이런 용이 생각나야 되고요. 음, 이렇게 꾸불꾸불하죠. 어, 그 용수철이 용에서 나왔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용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꼬리 긴 게. 자, 그리고 또 하나 생각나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사람. 이 사람 이름이, 어, G용이죠. 그리고 지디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제시하는 이 그림들이 다 일리가 있는 그림입니다. 자, 하나하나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보이시죠? 오, 지드래곤이 반지를 네 개를 꼈네요. 그래서 아, 지드래곤이 반지를 네 개 꼈구나. 자, 그거 분해 지드래곤이 좋아하는 숫자는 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앞에는 뭐 이상한, 이상한 문구가 있네요. 자, 그래서 이거를 이상한 문구 N이라고 할, 할게요. 그리고 팔을 좋아한다. 그래서 엔 팔. 지드래곤이 좋아하는 숫자는 팔이다. 자, 곱하기 손에 꼭 잡고 동심으로 돌아간 세 친구. 자, 지드래곤이 또 프로듀서도 같이 하죠. 프로듀서도 같이 합니다. 지금 몇 명이서 작업해요? 세 명이서 작업을 하죠. 자, 그래서 프로듀서를 세 번, 세 명이서 한다. 삼승이다. 이렇게 외워주시는 게 바로 우리 뭐 지디가 아니죠. 스프링 처짐, 즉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딱 봐도 용처럼 생겼죠. 네, 처짐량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뭐 스프링 처짐량이라고도 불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싹 다 지워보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지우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자, G드래곤. 자, G드래곤이 반지를 네 개 꼈죠. 그리고 이상한 문양이 있었고, 음, 이 사람이 좋아한 건 팔이다. 그리고 프로듀서를 몇 번 했다? 세 번 했다. 자, 이거 D가 크고 작은 거, 이거는 뭐, 어, 그렇게, 음, 여러분들이 딱 아시면은 생각이 없어요. 어차피 이게 제가 뒤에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 보면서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요거다. 요게 스프링 처짐량. 그리고 요게 감긴 횟수입니다. 감긴 횟수가 뭐냐? 용수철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몇 번 감겼냐, 그거를 이제 이 우리 N으로 표현합니다. 나머지는 뭐 뒤에 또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공식부터 이렇게 암기하시면은 편합니다. 자, 됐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어, 전체 처짐은 어떻게 되냐 물어봤죠. 결국에는 요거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우리 G드래곤의 반지는 네 개인데 N 곱하기 팔이고 프로듀서를 세 번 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그래서 각각 여기서 나오는 게 코일 지름입니다.
그리고 요 조그만 게 소선의 지름입니다. 그래서, 어, 초기에는 여기에 코드 한번 써봤는데 그런 것보다 그냥, 어, 여러분들이 좀 유기적으로 암기해 주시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소선의 지름이 요거고, 음, 그래서 요, 요 소문자를 쓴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뭐 이렇게 개의치 않고 이미 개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유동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편하신 기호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넘어갈게요. 또 문제가 있네요. 자, 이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 어, 공식을 알고 있어야죠. 공식 알고 있으면 너무 쉬운 문제죠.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G드래곤의 반지 네 개, 그리고 N 곱하기 팔 곱하기 프로듀서를 세 번, 세 명이서 했다. 자, 그대로 대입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백이라고 나와 있네요. 백 곱하기 십의 구 승 곱하기 D. 자, 요거 소선이죠. 그래서 음, 요거 오 밀리미터 N, N 값이 십오에 감겼다. 십오에 곱하기 팔 곱하기 하중. 자, 하중을 모르겠고요. D 값이 오십입니다. 자, 오십 밀리미터로 약분이 서로 되죠. 음, 그렇게 됐고요. 요게 지금 처짐량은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자, 따라서 우리 요거 알고 요거 아니까 미지수가 요거 하나 남죠, P값. 그래서 계산기 그대로 넣으시면요, 정답은 삼 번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식을 알면은 굉장히 간단한 문제였다 정도로 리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는, 음, 저희 사인 법칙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사인 법칙은 좀 간단합니다. 그래서 뭐 사인 세타분의 F equal 사인 세타 prime 분의 어, 음, 힘 prime이 똑같다라는 건데, 이거보다 이제 바로 적용하는 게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서 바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삼십 도, 육십 도죠? 그러니까 여기가 당연히 구십 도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첫 번째 식인 사인 구십 도 백 킬로뉴턴 equal 뭐랑 똑같다? 우리 에이씨를 구할 거죠? 에이씨랑 똑같다. 여기서의 힘과 똑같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항상 요런 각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의 백 킬로뉴턴을 구했을 때의 각도가 여기 구십 도라면은 에이씨의, 에이씨의 그 힘은 요 각도가 반드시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각도를 세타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옛날에 초등학교 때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각도 구하는 거. 그래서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두게 된다면요, 여기가 구십 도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육십 도가 될 겁니다. 자, 따라서 이 각도는 백팔십 도를 이루고 싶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백이십 도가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 여기가 구십 도, 즉 이 합시 백이십 더하기 구십 해서 이백십 도가 되겠죠. 자, 삼백, 전체는 삼백육십 도이기 때문에 이 각도는 삼백육십 도 마이너스 이백십 도인 백오십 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사인 세타라는 것이 백오십 도고 에이씨입니다. 어, 요거 그대로 요거 이퀄 음, 요거로 계산기 돌려보시면요, 요 에이씨 값이 오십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다 문제 풀어봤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